안녕하십니까. 현양정원욱입니다. 오늘은 사물을 꿰뚫어보는 안목과 식견을 가진 눈, 즉 미래를 바라보는 지혜의 눈, 혜안을 여는 수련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앞서 세상을 보는 눈, 오안과 혜안의 의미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은 육안, 천안, 혜안, 법안, 불안이 있는데 불교에서는 이를 오안이라고 합니다. 육안은 가시적인 현상만을 볼 수 있는 눈으로 번뇌에 얽매여서 생사를 초월하지 못하는 보통 사람의 눈을 말합니다. 천안은 인연, 인과의 원리에 의해서 이루어진 가상적이고 현상적인 차별적인 것만을 볼 뿐, 그 실상은 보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혜안은 모든 집착과 차별을 떠나 진리를 밝히는 통찰의 눈을 말합니다. 즉, 성문과 연각의 경지에 든 성인들의 눈을 말합니다.
법안은 현상의 모든 사리를 분명히 비추어 아는 지혜로 보살이 일체의 법문의 의미를 알고 비추어 보는 눈을 말합니다. 불안은 부처가 갖고 있는 깨달음의 눈으로 세상 이치를 다 보고 다 아는 지혜의 마음입니다. 이 눈은 보지 못하는 것이 없고 알지 못하는 일이 없고 듣지 못하는 일이 없습니다. 불교에서 오안은 수행을 통해서 얻어가는 마음을 표현한 말입니다. 육안에서 불안까지의 변화는 수행의 깊이만큼 보이는 세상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자기 마음의 변화를 통해서 세계를 이해하는 단계를 표현한 것입니다. 일상적으로 우리는 사물을 꿰뚫어 보는 안목과 식견을 갖추고 미래를 바라보는 지혜의 눈을 혜안이라고 합니다. 불교의 금강경 해설에서 혜안은 반야바라밀의 진리가 능히 삼세의 일체법을 낸다고 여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반야는 지혜, 바라밀은 성취 또는 열반의 세계에 도달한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즉, 반야바라밀은 지혜로서 공의 진리를 바로 깨닫고 보리와 열반의 경지에 도달한다는 뜻입니다. 삼세는 전세, 현세, 내세 등 시간의 흐름을 뜻하는 것으로 불교의 가장 근본 원리인 인과응보에 관한 것을 설명하고 있으며 일체법은 모든 존재현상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진리가 삼세의 일체법을 내기 때문에 반야바라밀의 진리를 체득하면 일체의 모든 법을 깨달게 되어 혜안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깊은 수행을 통해서 부처님의 진리를 깨닫게 되면 과거 또는 전생의 선악과 인연에 따라서 뒷날 길흉화복의 갚음을 받게 됨을 깨우치게 되고 열반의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그럼 지혜의 눈, 혜안을 여는 수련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불교용품점에서 호롱불처럼 생긴 단지도구를 구해와서 좌선하기 좋은 조용한 장소에서 파라핀 기름을 부어 1.5m 전방에 호롱불을 켜두고 앉습니다. 그리고 눈을 뜬 상태에서 부처님 이마의 다이아몬드 부분, 즉 혜안 부분을 호롱불에 집중시킵니다.
1에서 2분 집중시킨 후 눈을 감게 되면 호롱불의 잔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잔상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잔상이 다 사라지면 다시 눈을 떠서 2에서 3분간 호롱불에 집중하고 눈을 감으면 잔상이 또 나타나게 됩니다. 또 다시 잔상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눈을 뜨고 호롱불에 집중하고 눈을 감고를 반복적으로 하면서 수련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머릿속에 들어있는 근심과 걱정, 욕심과 고통 등을 모두 비워버리고 무념무상의 상태로 호롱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 수련을 오랫동안 하시면 좋은데 수련 도중에 혜안을 못 열게 하는 마장이 찾아와서 하염없이 잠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좀 쉬었다가 다시 혜안을 여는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수련을 오래 하다 보면 세상의 모든 생로병사의 고통이 사라지고 무아의 경지에 이르게 되어 혜안이 열리게 됩니다. 혜안이 열리기 시작하면 눈을 감았을 때 짧게 밝은 세상이 보일 수 있고 불자님들이 법당에 가서 눈을 감으면 짧은 기간에 눈뜬 것처럼 부처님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혜안이 차츰 더 열리면은 하늘의 찬란한 빛도 볼 수 있고 찬란한 청광, 황광, 백광, 녹광이 온 세상 전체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자님들 이 수련을 열심히 하여 불국토로 가는 불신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꾸준히 오랫동안 하시며 살아있을 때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갈 수도 있습니다. 모두들 열심히 하셔서 광명의 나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현양정원욱이었습니다.